차 손잡이가 없어졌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맛있겠다.
내가 칼 가는 거 알려줄게.
오, 화이팅! 여러분, 저는 이제 심부름을 갑니다. 깻잎을 사러 가요. 오늘도 이렇게 낭만이 오픈을 했거든요. 오늘 이렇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손님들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신선한 야채를 사기 위해 저는 가게 근처에 있는 마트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야 할 것은 바라깻잎. 전 처음 들어봤어요. 이게 가게에서 알바를 하면서 음식의 음자도 몰랐는데 정말 입이 점점 고급이 돼가지고 맛있는 것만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춥다. 여러분, 오늘은 빙판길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저처럼 따뜻한 부츠를 신으세요.
자, 그 대만은요, 자, 2.5cm, 자, 풍선 10,000원까지, 자, 또 필요한 분들, 자, 오늘 그리고, 자, 안 써요. 네, 많이 필요하니까.
예쁘지?
굉장히 힙합니다.
오, 진짜 예쁘다. 이렇게 또 아이템이 하나 생겼어요. 아주 예쁘구만.
전 좀 남아 보이는데?
우와. 지금 오픈한 지 한 30분 됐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근데 아직도 빈자리가 많아요. 많이 오세요. 얼큰 수제비예요, 얼큰 수제비.
네, 맞으세요?
네.
조금만
네. 요건 짚불닭이에요. 얘는 집게랑 같이 나가야 된대요. 집게. 보고 올라가는 거.
네, 찍어주세요.
어때요? 맛있으세요, 이거?
그래서 제가 고민인 게,
네.
제가 얘기했는데, 여기 지하 술집 동생이랑 저랑 알고 지낸 지 한 5년 넘었거든요.
뭐요?
5, 6년 넘었는데, 뭐 제가 거기 하고 여기 온 건 말 다 한 거 아니에요, 일단?
네. 아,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요거는 데리야끼랑 소금구이예요. 맛있겠죠? 요거는 짚불을 입혀주는 거예요. 짚불 향을. 짚불구이.
뒤로 나와주세요.
대박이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먹고 싶다.
오케이.
몇 번이에요?
이거는 여수밤바다 몇 번이에요? 여수밤바다 몇 번? 15번입니다.
15번이에요. 청소 중. 저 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뭐야, 레오. 언니.
주로 왔지 또.
아니, 근데 왜 마감하고 와?
오늘 신상인데 아직 출시가 안 된 겁니다.
아직 출시가 안 된 거라고?
네.
기훈아, 이거 우리 준대. 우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주로 왔지 이거.
이거 주러 온 거야, 진짜 이것만? 야, 우리 가게 구경해봐. 예쁘지? 여기 내가 알바하는 곳이야.
그럼 이렇게 마저 먹고 먹는 거 아니면은?
마주 앉고 먹는 거야. 여기 내가 알바하는 곳이고, 저기 이제 다 같이 일하는 곳이고.
아, 이랬은 거야?
<laughs> 이거 줬어, 우리.
야. 야!
지금 노브 스튜디오 옷 입고 있는데 또 이거 받았네.
이거 알지?
오.
우연찮네.
잘 입을게. 짠. 코코나 눈사람. 오, 눈사람 봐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